안녕하세요 여러분, loVeSydney입니다. 오늘도 저의 디지털 가든 loVeSydney 브이로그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골프장 이야기입니다. 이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제 남자친구 토니, 호주 사람이고요. 나이는 저랑 동갑이에요. 온라인 dating 사이트에서 만났는데 사실 그거에 대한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토니도 쉬고 저도 쉬는 주말이어서 오랜만에 골프 치러 왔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골프를 잘 치는 건 아니고요. 그야말로 호주식 평민 골프 칩니다. 방금 토니 스윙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말이에요. 호주식 평민 골프란 레슨 없이 그냥 바로 골프장 가서 장갑도 필요 없다, 신발도 필요 없다, 골프복은 웬 말이냐, 그냥 휘두르는 골프를 말합니다. 사실 뭐 제 골프 실력도 토니와 거기서 거기 도찐 개찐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둘 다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성격들이어서 날씨가 좋은 날에는 골프장에를 종종 가곤 합니다. 호주에서 치는 골프는 한국에 비하면 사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기는 해요. 한국은 뭐 그린피가 미니멈 이십만 원 정도는 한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딱 그거의 십분의 일 수준, 이만 원만 내면 갈 수 있거든요. 회원권 이런 건 물론 필요 없고요. 저는 지금 퍼블릭 골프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도 프라이빗 골프는 굉장히 비싸요. 그러다 보니 호주에서는 골프가 굉장히 평민의 스포츠인데요. 이날 골프장에 갔다가 기분 팍 상하고 돌아왔어요. 앞에 팀은 느릿느릿, 뒤에 팀은 빨리빨리 쫓아오는 바람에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샌드위치 골프 치느라 엄청 힘들었거든요. 호주에서 골프 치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보통은 지금 제가 간 우드빌 골프 클럽 같은 경우는 골프 치는 내내 어떤 때는 한 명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아직 정말 잘 못 칠 때부터 사람 많은 곳에서 치기는 너무 부끄러운 실력일 때도 여기 와서 치곤 했었어요. 만나는 사람이 없어서. 근데 그런 골프장마저 너무 바빠진 거죠.
저는 그래서 우리의 앞팀이 유난히 진도를 못 나간다거나 아니면 우리의 뒷팀이 유난히 빠른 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워낙 골프장 전체가 overbooking이 되어서 굉장히 바쁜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나인홀은 크레딧 받고 돌아왔어요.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인구에 의해서 교통 문제, 집세 문제, 어쩌면 시드니가 더 이상 살기 좋은 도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두 번째는 Caenoelands 과수원에 다녀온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삼십 년 이상을 살다가 시드니로 온 저는 전형적인 city girl이에요. 농사나 gardening에 그다지 취미가 없다는 말이죠. 그래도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저는 이미 다녀오신 분이 시드니에서 멀지 않은 곳에 과수원이 있고 지금이 토마토와 귤 시즌이라서 과일 따기 체험할 수 있다 그래서 와봤어요. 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정도 운전하면 올 수 있는 곳이고요. 어, Caenoelands Orchard 그리고 주변에 글렌노리라는 지역에 파이가 맛있는 맛집 베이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보는 게 오늘의 일정이에요. 여러분 저와 함께 하세요. 핑크 꽃나무가 예쁜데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요. 귤나무에 귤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막상 따려고 보니 알맹이가 너무 작고 아니면 새똥이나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더러운 것들이 너무 많이 묻어 있고 아니면 병든 것들 이런 것만 나무에 달려 있는 거예요. 살짝 시즌이 지난 것 같더라고요, 귤은. 그래도 따서 우리가 맛배기로 먹는 건 공짜라고 해서, 어, 그 중에 깨끗한 거 골라서 따서 먹어봤어요. 맛은 엄청 달고 시원하더라고요. 먹을 수 있는 만큼 따서 먹는 걸로 귤은 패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농사나 gardening에 지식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토마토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미 다 땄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방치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아마 토마토 딸 일손이 없나 봐요.
그래서 저는 빨갛게 익은 토마토만 거기에서 나눠준 가방에 따가지고 계산하고 돌아왔어요. 시즌이 맞으면 살구도 있고 사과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그렇다는데 유감스럽게도 그 시즌은 이미 다 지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Caenoelands Orchard 과수원에는 animal petting zone도 있어서 알파카, 그리고 돼지, 그리고 염소가 살고 있어요. 아직 어린 자녀들 있으신 분들은 school holiday 기간 동안 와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과일도 따고 동물도 보고 그리고 피크닉 area도 있고 카페, 레스토랑도 있거든요. 입장료는 오 불, 그리고 과일 수확하게 되면 과일은 그때그때 가격이 다른데 저는 이번에 토마토 킬로에 삼 불, 만다린도 킬로에 삼 불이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 Glenorie Bakery에 왔어요. 여러분, 기차 재밌게 보셨나요? 저 손에 빵 들고 돌아가는 baker boy는 매시간 정각에 나오고요. 이 기차는 매시간 정각과 삼십 분, 한 시간에 두 번씩 돌아갑니다. 아이들 데리고 오면 재밌어 할 것 같아요. 밖에는 어, 이따 영상에 나오겠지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cubby house도 있고요. 그리고 작은 미끄럼도 있습니다. 주차는 이 건물에도 주차장이 있고요. 지하 주차장, 그리고 길 건너편에 거대한 울워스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는 아주 편한 카페입니다. Organic 계란, 잼, 신선한 주스, 머찌산 꿀, 블루마운틴산 꿀 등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 집은 원래 파이로 유명한 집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chicken and mushroom pie랑 커피를 마셨어요. 예쁜 초콜릿도 있네요. 핸드메이드. 아, 요즘 핫한 바비 디저트입니다. 제가 먹은 chicken and mushroom pie는 맛이 완전 예술이었고요. 커피마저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이 Glenorie Bakery를 유명하게 만든 파이가 냉동실에 많이 비축되어 있어요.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겠죠? 이 카페의 테이블들은 대부분 이렇게 다 예전에 쓰던 빵 만들던 기계들입니다. 잘은 몰라도 오십 년은 좋게 돼 보이는 이 기계들을 어떤 것은 장식용 디스플레이로 사용하고 또 어떤 것은 테이블로 사용합니다. 오래되었다고 함부로 막 버리지 않는 호주인들의 검소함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운치 있어 보이기도 하지만 이 집이 얼마나 전통 있는 집인가를 알게 해주는 것 같았어요. 전통 있는 집이어서인지는 알 수 없지만 단체로 오신 손님들 중에는 연세가 칠십은 좋게 넘어 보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답니다. 아, 여기 또 바비 디저트입니다. 여러분, 바비 영화에 나온 마고 로비라는 영화 배우가 호주 배우인 거 아세요? 제가 호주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네이버라는 호주의 드라마를 열심히 보았던 적이 있어요. 그때 거기에 나왔던 배우가 마고 로비였는데 그 이후에 이제 헐리우드에 가서 성공하겠다라는 큰 꿈을 안고 헐리우드로 가서 지금은 완전 핫한 배우가 되었죠. 그 영화가 히트를 쳐서인지 아니면 Australian girl 마고 로비에 대한 사랑 때문인지 여기저기 바비 디저트를 홍보하는 영상이 붙어 있어요. 그야말로 바비 fever입니다. 상술이라고 해야 할지 business opportunity라고 해야 할지 판단은 보시는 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Hey, good luck. Good luck.